사장님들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사장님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정부 대출 프로그램이죠. 이천이십 년 일반경영 안정자금에 대해서 제가 아주 쉽고 명쾌하게 싹 다 알려드릴게요.
아, 사업하다 보면 이 자금 문제 정말 큰 고민이잖아요. 특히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어디서 어떻게 구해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바로 이런 사장님들을 위해서 정부가 나선 거죠.
네, 바로 그 해결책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소상공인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이어가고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된 정책 자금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다른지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순서로 알아볼 건데요. 이 자금이 도대체 뭔지부터 시작해서 제일 궁금해하실 대출 조건, 그리고 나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자격 요건까지 신청 방법이랑 꿀팁까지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이 자금, 도대체 왜 만들었을까요? 이 목적부터 알면요. 뒤에 나오는 내용이 훨씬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핵심은 이거예요. 그냥 돈만 빌려주고 끝! 이게 아니라는 거죠. 사장님들이 스스로 일어설 힘을 키우고 어지간한 위기에는 흔들리지 않게끔 튼튼한 금융 안전망을 만들어 주겠다. 이게 바로 이 자금의 진짜 목표인 겁니다.
자, 이제 아마 다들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핵심 조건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얼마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빌릴 수 있는지, 또 어떻게 갚아야 하는지 바로 알아보시죠.
한도는요, 기업당 연간 최대 칠천만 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매년 적용되는 한도라는 점이에요. 꽤 크죠? 그리고 대출 기간은 총 오 년. 이게 뭐 일, 이 년짜리 단기 자금이 아니라서 그래도 비교적 여유를 가지고 사업을 좀 안정시킬 수 있는 그런 기간입니다. 이 오 년이라는 기간이 또 되게 괜찮은 게요. 처음 이 년은 이자만 내는 거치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사업 초반에 원금 상환 부담이 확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삼 년 동안 원금이랑 이자를 같이 갚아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정책자금 기준금리에다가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더해지는 구조인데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이 기준금리라는 게 분기마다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종금리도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이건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과연 나도 이 자금을 받을 수 있을까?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체크리스트 보면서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조건, 바로 직원 수입니다. 제조업이나 건설업, 운수업 같은 업종은 직원이 열 명 미만이면 되고요. 그 외에 뭐 식당이나 카페 같은 대부분의 서비스업은 다섯 명 미만 사업장이면 일단 첫 번째 관문은 통과입니다.
기본적으로는요, 사업자 등록만 되어 있으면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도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어요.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다 가능하고요. 하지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세금을 안 냈거나 다른 대출금이 연체 중이거나 또 지금 휴업 상태라면 좀 어렵고요. 유흥주점처럼 아예 지원에서 제외되는 업종도 있으니 이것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 자격 요건을 통과하셨다고요? 축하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 절차를 알아봐야겠죠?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딱 세 단계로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정말 간단하죠? 첫 번째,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저 정책자금 지원 대상 맞습니다 하는 확인서를 먼저 신청하세요. 온라인으로도 되고 직접 방문해도 됩니다. 두 번째, 이 확인서를 가지고 신용보증기관에 가서 보증서를 발급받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보증서를 들고 가까운 시중은행 열여덟 개나 있으니까요. 거기에 가서 대출을 받으면 끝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달력에 꼭 표시해 두세요. 신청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부터 시작되고요. 이게 예산이 다 떨어지면 그냥 마감되는 선착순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관심 있는 사장님들은 미리 서류 같은 거 준비해 두셨다가 신청 딱 열리자마자 바로 움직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과정에서 실수하기 쉬운 주의사항, 그리고 남들은 잘 모르는 꿀팁 같은 추가 혜택까지 제가 알짜 정보들만 쏙쏙 모아봤습니다.
아까 대출금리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금리를 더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우대금리 제도라는 건데요. 이거 조건만 맞으면 무조건 챙겨야 하는 거 아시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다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성분이 사장님이시거나 장애인 기업이면 영 점 일 퍼센트 피, 제로페이 가맹점도 마찬가지고요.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 사업장이 있으면 영 점 이 퍼센트 피를 할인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특히 주목할 점, 예전에 공단에서 다른 대출을 받았다가 성실하게 잘 갚은 이력이 있다? 그러면 무려 영 점 삼 퍼센트 피나 금리가 낮아집니다. 이거 정말 크죠? 그리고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 공식 자료에 딱 명시된 내용이에요. 대출 무조건 받게 해주겠다면서 접근하는 브로커나 컨설팅 업체들 절대 조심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부당하게 개입한 사실이 걸리면 대출이 그냥 취소될 수도 있어요. 바로 이런 말들이 위험 신호입니다. 수수료 좀 주시면 대출 보장해드립니다. 일단 성공 보수로 선입금부터 하시죠.
서류는 저희가 알아서 다 꾸며드릴게요. 심지어 제가 거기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이런 말 한다? 이건 백 퍼센트 불법 브로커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니, 애초에 돈을 내면서까지 위험한 브로커를 찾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전국 각지에 있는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가시면요. 신청서 쓰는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과정에 대해 무료로 그리고 가장 정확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오늘 내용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첫째, 최대 칠천만 원을 오 년간 지원받는 든든한 정부 정책 자금이라는 거. 둘째, 내 사업장의 직원 수랑 업종 꼭 확인해야 한다는 거. 셋째, 일월 오일에 선착순으로 시작되니까 스피드가 중요하다는 거. 넷째, 불법 브로커는 멀리, 궁금한 건 무조건 공식기관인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물어보기. 마지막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 혜택이 있는지 꼭 체크해서 이자 부담 줄이기. 아시겠죠? 자, 오늘 필요한 정보는 제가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사장님 차례예요. 만약에 이 든든한 자금이 내 손에 들어온다면 우리 가게, 우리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 가장 먼저 어떤 투자를 하고 싶으세요? 여러분의 사업이 한 단계 더 멋지게 도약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 꼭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